이거 아니고.
어. 그 마시라.
응, 잠깐만. 어디? 어? 저기 빨간이 한데. 찍어야 될 거예요.
엄마 약 먹고 출발할까?
응. 바로 약 먹어도 돼?
상관없어. 야, 저거 좀 떼줘.
아, 저 소리 듣기 싫다 진짜. 질린다 이제.
어?
뭐?
뭐? 내가 버려라. 어우, 점프.
엄마 거 왜 가져간대?
나 먹으려고.
아니, 껌 달라 했는데.
아, 껌 달라고 했어?
아, 흘렸네.
멀미를 안 한다, 이거.
엄마한테 흘렸다. 실수.
이야.
어, 오줌 쌌다! 이거 빨리 물 주라, 빨리. 통째줘, 통째줘.
자, 하자.
에이, 진짜 오늘따라 왜 이런 술 취했어? <laughs> 뭐라노?
언제 새는 거야?
껌 줬나라.
어?
뭔가? 빵꾸 났나?
자꾸 새노?
이거 부어줄까, 민정아?
아니, 아니.
아까 오줌 넣나?
이거 다 먹었잖아, 어차피 이거.
응.
됐다, 씨. 버리고 나.
이거 버리고 온다, 이거.
아, 그거 얼음은 두고. 얼음 붓고, 그거.
아, 이거 뽀뽀 그거를 버리라고.
응, 어.
응.
기다려봐. 준다.
내버 버리러 오라 하겠지.
됐다.
아. 빨대는 버려야지. 그 위에 거 버려라.
잠깐만.
내가 괜히 빨대 쓸 수 없잖아.
기다려.
이쪽 빨았던 건데.
아, 나 무슨 소리야, 뭐.
응, 자. 자.
기다려.
에이, 다 진짜.
주세요, 동생 갔다 온나? 이게 버리니 같이 버리자.
마스크 끼.
아이고, 잘하네. 옳지. 아이고, 잘하네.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옳지.
알았지? 이거는 갖고 가야지. 나머지 물티슈는요? 쓰레기통 없으니까 코코 배변 봉투.
놔놔라. 버렸다.
코코 배변 봉투에다가 넣을 거예요. 지랄 같네요. 자, 쓰레기.
응.
아빠야.
야, 코코야, 일로 와. 싫다, 이제.
그래.
가자, 이제.
코코, 일로 와. 코코 뒤로 나와!
강아지 오늘 산책 안 하네.
<laughs> 그거 어쩌다 본다 귀여워. 아이고 우리 코코.
앉아. 코코 이제 출발할 거야, 앉아. 출발.
야, 이거는 우리 집 앞에 기름보다 왜 이렇게 비싸노?
그래 1,600원대다 그러면은.
아씨, 뭐?
맛있어.
코코 자꾸 응아하고 싶어서 그러지? 에휴, 모르겠어요.
그게 응소리야?
응.
코코야? 야.
이래서 엄마 그때 밀양 갔을 때도 계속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아이 1139원 하네.
밀양 가, 응, LPG 밀양 가서 뛰어놀더만은 사찰 되면
이게 진주 혁신도시네.
진주, 오, 진주 집 좋네. 저 주택 너무 이쁘다. 엄마.
응, 이란다 코코.
이런 주택 살고 싶나?
어.
왜? 강아지
봐봐, 저 이쁘다 이거. 야, 코코 봐봐.
뺏겼나? 코코야, 조금만 참아.
간식 줄까?
10분 후 도착.
너 어디 가는데?
사천.
다 한다 민정아.
사천 어디?
지금 어디고?
산천?
산청은 아니고 사천 축동.
죽도?
지금 몇 시고?
지금 2시 31분, 32분, 9분 후 도착.
한 10분만 가면 된다.
어?
진주다!
귀여워.
LH 아니야 저거?
코코도 병원 갈까? 어? 병원 가서 주사 맞을까? 약 사올까?
<laughs> 고개 옆으로 굴린다.
코코 약 사올까? 주사 맞을래? 머리 이거 삭발이고.
점점 코를 굴고 자대.
맞나?
제가 맞지?
나 피곤해서 못
병원
맞지? 요즘 따라가는 일상에 친구는 너무나도
진양호.
전방에 이동식 거치함 단속 구간입니다. 제한 속도 100km입니다. 중고차 매장이다.
1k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아빠가 단속 1년만 구간입니다. 타래.
1년만 타면 어쩌라고.
1년만 타면 내 치가 다 했지. 팔겠지. 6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진주 살까?
글쎄.
만 진주. 진주 아파트 맞네.
함양까지 와.
함양? 함양이 산불 난다 이거.
합천이고 그거는.
진주는 엄마 집값 비싸?
비싸지.
모르는데.
진주도 비싸지.
진주 살고 싶다.
못 살걸?
왜?
살겠나? 부산보다는 안 복잡하지 그래도 그나마.
직진.
대전 통영으로 가면 안 된디.
띵띵.
오른쪽 빠지면 클리모 집 간디.
응.
1km 앞 진주 JC에서 직진입니다.
왜
직진 차로로 주행하십시오.
니는 뭔데 저래 주차가 저리 많이 돼?
아파트 다 생긴다 여기다.
야, 요게.
공원
아파트 많이 생겼네.
다 강아지 뭐 산책길 이런 것도 만들고.
600m 앞 진주 JC에서 직진입니다. 직진 차로로 주행하십시오. 예뻐요. 빨리 왔네.
진주까지는 한 50분만 온다니까.
단성?
순천.
더워, 물 줄까?
응?
2.5km 앞 사천 IC까지 직진입니다. 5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집 가버리면
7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먹어. 물 안 먹어? 다 먹었어? 물, 물, 먹어.
통영.
2km 앞 사천 IC에서 사천 정촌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모대네.
아울렛이다면서.
모디야 원래.
어디? 원래
뭐다?
사천에도
뭐다 아울렛 아니더나?
못 와서 이 말이가.
<laughs> 몰라.
사천에
LH 생기나 보네 여기.
어?
LH 생기네.
다발 구간입니다.
아이가.
네.
LH 생기는 거.
1km 앞 사천 IC에서 사천 정촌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LH 엄청 크게 생겨요, 재영아. LH 도시가 생기나?
600m 앞 사천 IC에서 사천 정촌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이 차이가 어느 층에 가노? 램프네.
예뻐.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또 더워.
물 좀 열어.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300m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그 여름에 어떡하려고 그래? 더워서 아무도 없으면은 그 에어컨 연결시킬 수 없나?
어디다가?
여름에 문 다 열고 가나 우리?
그래야지. 안 가면 에어컨을 시간 타면 난
안 되는데 그거 조정할 수가 없나?
그걸 모르겠다.
아이스팩 깔아두고 가야지 뭐.